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퀸톨입니다. 오늘은 초 울트라 특급 게스트와 함께하는 재미난 컨텐츠 TS 학교. TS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? 저도 잘 몰랐는데 이번에 알았어요. 아무튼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죠. 하하하, 내가 바로 <laughs> 퀸톨. 여기 한번 책을 읽어볼게요. 여기 안에 세계관이 들어있음. 여기는 팩톨 중학교. 넘나 잘생긴 학생 교장이다. <laughs> 벌써 오글거리는데 어떡하지? 그 친구들이 다니고 있다. 오늘은 어떤 신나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? 오늘 잘생긴, 저는 바로 잘생긴 남학생 학생회장 퀸톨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목소리하면 안 되구나. 저는 남학생 퀸톨입니다. 이렇게 해야지. 자, 그럼 제 친구를 한번 소개해보죠. 자, 들어오세요! 두두두두두. <laughs>
아, no.
안녕하세요.
어, Hi.
Hi. 제 친구 남학생 뿌띠허브. Hi.
남보예요.
<laughs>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어, 나는 노래랑 그림이 취미야. 허허허.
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다는 그런 컨셉이에요. <laughs> 짱 예쁘다, 스키. 그럼 다음 분을 불러보죠. 다음 분 들어오세요.
에,
오!
야!
대박!
너 뭐야?
짱 예뻐! 근데 목소리가 이상해.
뭐, 불만이야? 아니, 뭐야, 뭘 봐?
어,
목소리가 왜 이렇게 이상해요? 아, 여자잖아. 목소리가 얇아야지.
야! 야, 이거, 진짜 이거, 너 뭐야?
<laughs> 자기소개, 자기소개.
나는 운동을 좋아하는 여학생이야.
아, 운동을 좋아하는 여학생, 맞아요.
오늘 치과 갔다 왔어.
찬순이는 치과를 <laughs> 갔다 온, 운동을 좋아하는 여학생이에요. 와, 다음, <laughs> 성격이 좀 난폭하네.
맞아.
다음 분. 자, 다음 분. 과연 누가 들어올지. 오!
어,
안녕.
짱 예뻐! 짱 예뻐!
내 이름은 태순이.
대순이 짱 예뻐!
야, 뭘 봐!
자기소개, 자기소개. 뭘?
마이너스야.
아, 이제 츤데레인 것 같은데, 지금?
에이!
<laughs> 츤데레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자기 자리 다 앉았네. 자, 그럼 다음 분. 마지막인 것 같은데? <laughs> 누구야, 누구?
관종이다, 관종.
쟤 못생겼어.
저 이상해. 왜 저렇게 생겼어?
와!
아니요!
<laughs> 여학생 빅민이다!
왜 저래? 내 이름은 빅녀. 평범하게 이쁜 그런 학생이야. 다이어트 중이야.
<laughs> 다이어트 중인 빅녀를.
얘들아 그만 쳐다봐. 부담스러우니까. 이쁜 걸 알아가지고.
아, 진짜 이쁘다.
진짜 못생겼다. 이쁜 걸 알아가지고 질투는 아유.
아, 저러.
<laughs> 그래, 다 앉았네, 오늘. 와, 오늘 다 같이 모였다. 오늘 비순이 좀 바빠가지고. 비순이 어머님이 오셨대, 오늘.
어, 그렇구나.
그래서 오늘 학교에 못 왔어.
너 남자이고 목소리가 왜 그러니?
아, 맞아. 우리 굵게 해야 돼. 왜 그러는 거야?
변성기 알았니?
야, 너는 혀가 잘렸니?
무슨 소리야?
반응이 왜 그러니?
너 왜 이렇게 잘?
아, 근데, 되게 우리 반 여자애들 되게 예쁘다, 그치?
응.
<laughs> 나 말한 거구나.
에이, 이쁘게 알아가지고.
이쁜 걸 알아가지고.
어, 어,
그러면 진행을 해야겠군. 띵! 쁘허와 퀸톨은 수업 시간에 자느라 필기를 못했다. 같은 반 여학생에게 노트를 빌리자. 오늘은 미션인 것 같아!
어.
뭐야, 우리 오늘 여학생들한테 노트를 빌려야 할 것 같아.
그래야 될 것 같아.
애들아!
우리 집에 가자.
<laughs>
우리 오늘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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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잠깐만! 아, 잠깐만!
따라오지 못생긴 것들아.
<laughs> 그래. 얘들아, 미안해. 잠깐만 들어와 봐봐. 할 말이 있어.
왜?
잠깐 들어봐.
왜? 왜?
아, 이쁜 걸 알아가지고 참 피곤하네.
<laughs>
왜?
우리한테, 노트를 좀 빌려주지 않을래?
말해봐.
어?
어머, 너 지금 노트 비밀로 작업 거는 거니?
어? 진짜
어머, 이렇게 해.
아, 별꼴이야 진짜. 아, 진짜.
별꼴이야 진짜. 들어 옮길래.
<laughs> 아니, 얘들아, 잠깐 진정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그게 아니라, 어떻게 하면 빌려줄래, 그러면? 우리가 뭔가 해줄게.
이쁜 걸 알아가지고.
에이, 진짜.
그러면 다이아, 아야.
아, 나 뭐, 야, 저 무슨 뭐라는 거야.
어,
나는 드로버 잘하는 남자가 이쁘더라. 어? 멋있더라.
아니, 뭐냐.
아니,
들어봐?
예쁜 거야, 예쁜.
들어봐? 그 껌이지, 껌.
그래, 드로퍼 껌이잖아, 그치?
그치, 그치, 그치.
우리가 진짜 드로퍼로 유명하잖아. 우리 이 전교생 남학생 중 우리 드로퍼 제일 잘하잖아, 그치?
어머, 허세 봐.
그렇지, 그렇지.
나 허세남 싫은데.
<laughs>
아, 나도 싫어.
태순이 뭐하는, 태순이 순간이동한다!
오, 대단하다.
와, 대단, 태순이 되게 예쁘고, 너무 대단하다.
야, 너 작업 거야? 에이!
작업 거는 거니?
에이, 저리 가, 너. <laughs> 저리 가. 야, 나.
아, 얘들아, 얘들아, 학교에 드로퍼 하는 곳이 있어.
아, 아. 어, 둘이 같이 앉았는데?
이거 뭐하는 거야? 야, 됐어! 야, 됐어!
아니, 이쁨력이 3배 강화되었다.
얘 이쁨 약간, 여기 이상한 얼굴이 하나 섞여있어. 아, 얘들아, 진정해, 진정해! 꺼내줄게!
야, 너 담배 피니 왜 이렇게 걸걸해?
여기 뭐, 맞아, 너 이게 목소리가 이상해. 목소리가 왜 이렇게 이상해?
음,
우리, 그러면, 우리가, 뽀야, 우리 보여주자.
그래.
우리가 되게 드로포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면, 우리한테, 우리가 마음에 들어서 노트를 빌릴 수 있을지도 몰라.
노트를 빌릴 수 있을 거야.
여기야, 여기!
아이, 우리 번호 적힌 노트 받으려고 아주 별.
Let's go!
에휴.
응?
<laughs>
응?
무슨 번호가 적혀있길래, 왔다, 왔다! 어머, <laughs> 여기 스폰 포인트 해야 돼! 안 돼!
응?
얘들아, 여기, 노트가 있대!
어? 아!
아, 잠깐만! 아!
어머, 별꼴이야.
별꼴이야.
아!
야, 근데 너네도 노트 찾으러 가야지.
이걸 왜 못 깨? 정말 별꼴이야.
어휴, 태순이가 잘하나 봐. 어, 아! 아,
어, 성공!
성공했어?
당연하지.
성공!
이걸 왜 못 깨? 별꼴이야 정말.
오, 성공했어, 나도. 나도 성공했어.
아, 저 빅순이 봐, 빅순이야.
야, 우리 한 번 했겠다. 와!
나 자꾸 뱃살이 걸려.
얘들아.
빅순이 자꾸 죽어.
찬순아, 나 멋있지? 드로포 잘해.
이 정도 가지고 뭐가 멋있어.
이걸 왜 못 깨? 별꼴이야 정말.
뭐야, 여기 이동됐어.
봤어?
이건 좀 어려워.
아, 그래.
정말 별꼴이야.
잘한다.
절 빨리 가.
<laughs>
이걸 왜 못 깨? 정말 별꼴이야. 이걸 왜 못 깨니?
아, 이런 많아.
나 한 번 이겼다. 이렇게 정말 남자들 별꼴이야.
그니까 별꼴이라니까.
남자가 더 못하네.
아!
아, 이걸 왜 못 깨니?
아니, 다 여자들부터 못하잖아. 남자가 제일 못해.
그니까 남자들 별꼴이야. 어?
어?
성공했어. 어때? 멋있지, 멋있지? 내가 좀 멋있다. 멋있는 남자다.
아, 뿌돌이 별꼴이야. 이것도 못 깨.
<laughs>
어. <laughs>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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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
어?
뿌도라, 뿌도라, 깼어?
왔어. 깼어, 깼어.
역시 대단하군.
이거 고장났어.
이거 왜 안 돼? 여기, 야, 됐다.
어? 어?
기계를 왜 고장내? 정말 별꼴이야.
아니, 우리 반 여자애들 이렇게 드로퍼를 잘했어?
왜 한번 이거 너무 쉽잖아. 정말 별꼴이야.
오케이, 통과.
아니, 어떻게 한 거야?
이걸 왜 못 깨? 정말 별꼴이야.
어떻게 했어?
너무 쉽잖아. 이거 별꼴이야 정말.
이걸 왜 못 깨, 정말.
아니, 이걸. 이거 진짜.
아,
학생회장이 꼴찌야. 별꼴이야.
아니, 아니.
아니, 고장났어. 별꼴이야.
<laughs> 계속 걸.
어!
왜?
정말 벌써 안 깼어. 별꼴이야.
얘들아.
야, 너무 쉽잖아. 별꼴이야 정말.
어때, 우리, 뭐야, 여기 우리 사물함이 뒤에 있는데?
어, 사물함 있어.
어딨어? 사물함이 어디 있었어?
야, 야, 너네 남자들.
내 사물함에 왕관이랑 커피
어?
야, 남자들, 너네 이거 받아.
들어있어. 뭐야?
어딨어?
이거 받아.
아니,
뭐야, 이거 왜 줘?
싸워.
이거 왜?
싸워서 이기면 노트 줄게.
뭐라고?
나 배고픈데? <laughs>
아, 이 사람 줄게. 아, 일로 와. 야, 내 주머니에 있던 것도 나눠줄게. 야, 이거
이거 왜 하는
왜 하는 거야, 이거를? 왜 하는 거야?
싸워서 이기면 노트 빌려줄 거야.
뭐, 우리 반 남학생, 야, 아니, 나 여학생들 왜 이렇게 무서워?
야, 뿌돌아! 뿌돌아, 소주 한 잔 해.
왜 이렇게 폭력적이야, 너네.
<laughs> 소주 한잔 하래.
뿌돌아! 뿌돌아! 우리 이런 운명인 거야?
어, 어, 어.
준비 시작!
저 좀비.
와.
왜 그래?
와.
스킨 보고 뭐
와, 진짜 이건 아니다.
태경아, 너도 다른 스킨 하나 있잖아.
와, 이건, 형, 이건 아니다, 진짜.
그러니까 이건 아닌데, 이건.
<laughs> 뭘 아니야.
너무 못생겼어.
이건,
와, 쩐다 진짜 저거.
와,
말이나 제대로 하세요.
이건, 형, 이건 아니야.
어?
이건 아니야.
야, 이게 괜찮아. 이거 다시 쓸 일 있겠어, 이 스킨. 어떡해.